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의 현재 날짜 구월 삼일 오후 두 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아카시 네트워크 보도록 할 텐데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기 전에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며칠 전부터 올려드렸는데 비트코인이 제가 올려드렸던 반등 구간에서 완벽하게 반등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이 차 불장이 시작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많이 오르지 못했던 아카시 네트워크가 한번 대폭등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번부터 알려드렸죠. 당분간 조정받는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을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구월 삼일 비트코인 좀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반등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기 전에 이십삼 시간 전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억 원 출발 조정 구간에서 완벽하게 적중 반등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지금 음봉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올라간다고 이억 원 간다고 이제 반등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쵸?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알려드렸었죠. 여기까지 분명히 내려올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검은색 선 등록하게 주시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가 이제 일억 사천구백만 원. 네, 이런 구간에서 지금 좀 더 떨어지게 되면 이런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세요. 이때도 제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일억 사천구백만 원대까지. 그쵸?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왔잖아요. 여기서 꼬리 말고 바로 그냥 양봉으로 올랐습니다. 이거 알려준 사람 저밖에 없었어요. 그쵸? 이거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저밖에 없죠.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등 시작이냐? 확실하게 반등 시작하려면 여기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위로 캔들이 넘어와서 횡보를 해서 넘으면 다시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을 확률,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등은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 절대 놓치지 마시고 보세요. 제가 여기 넘으면 반등 나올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잡아준 사람, 이 검은색 잡아준 사람 저밖에 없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도 그렇고 예전부터 알려드렸어요. 완벽하게 그냥 여기서 말아 올리는 모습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만약에 조정을 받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은 여기 못 지키고 빠지게 된다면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제가 말씀드렸죠. 네, 알트코인들 비트코인 조정 받게 되면 알트코인들 많이 빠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이거 일억 육천삼백만 원대 비트코인이 이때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중간에도 비트코인 계속 올려드리면서 계속 대응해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딱 정확하게 뚫고 올라가니까 엄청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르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여기 뚫고 올라가야 된다. 여기 하늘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면 이제 대폭등 이억 원 갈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도 이제 불장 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출발하지 않았던 코인들, 그리고 이제 조정받고 출발할 코인들 제가 다 잡아드렸습니다. 소통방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지금 최근에 트럼프 가문이 이제 더블유엘에프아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이제 거의 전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현재 칠조 원, 시총 칠조 원 규모인데 이 이목을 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시장이 좋아야 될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 시장이 좋아야 얘네들한테 이제 매수세가 붙고 이제 시장 참여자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중국 코인들이 계속 지금 조금씩 꿈틀꿈틀 대면서 오르고 있는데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시진핑이 위안화 연동 스테이블 코인 도입 승인을 한 듯이라고 기사가 나오면서 중국 코인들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금 이목을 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시장이 좋아야 시장 참여자들이 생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인 열풍입니다. 이제 또 한 번 불장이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 이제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못 벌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출발하지 않은 그런 코인들 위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폭등 나올 코인 꼭 잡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한번 크게 폭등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중요한 타점을 좀 보도록 하게 되면 이백사십일 선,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 주위에서 한번 찍고 내려올 건지 주목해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저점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게 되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 한 번에. 네, 그리고 이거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이 직전 고점 여기를 뚫고 이렇게 돌아서 cup and handle 패턴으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올랐을 때 한번 팔고 다시 내려왔을 때 사고 팔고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극대화된 이득을 취하면서 상승을 노려봐야겠죠. 그러면서 이런 구간까지 대폭등 나올 수 있다. 이거 검은색 추세선 보이시죠? 저기까지 한번 가게 된다면, 노려보게 된다면 저가부터 해서 여기 한 이백사십 퍼센트 상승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코인베이스, 업비트 상장되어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거, 지금 바이낸스 선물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바이낸스 선물에 상장되어 있다는 거는 현물 상장 예정이라는 거죠. 밑에서 세력들이 이제 고배율 물량을 모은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서 이제 현물 상장한다고 오피셜 발표를 하면서 상장한 후에 그때 더 오르면서 다시 세력들이 숏을 잡고 팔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정보 드리고 있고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소통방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아카시라고 문자 세 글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항상 비밀 상장 정보 알려드리죠. 최근에 팔월 이십칠일에 제가 트리하우스 내일 업비트에 기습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 라고 제가 지금 가격에서 매수 추천드립니다 라고 알려드렸었어요. 하늘색 추세선 근처까지 상장빔 노려보세요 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어떻게 됐죠? 차트 보여드리면서 이 하늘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노려보라고 상장빔 알려드렸었습니다. 팔월 이십칠일에 제가 드린 정보, 상장 정보와 이 타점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이거 얼마나 올랐냐 상장빔으로 보시게 되면 백이십오 퍼센트 상장빔 두 배 넘게 먹여드렸어요. 하루 만에 백이십오 퍼센트 완벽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에 트리하우스 상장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어요. 팔월 십사일에 에이피아이 쓰리, 팔월 십구일에 업비트 원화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차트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여기까지 한번 또 상장빔 노려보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최저가 매수 제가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오 일 뒤에 업비트에 상장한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팔월 십사일이면 이때였습니다. 이때 알려드려가지고 얼마나 올랐죠? 보게 되면 저가부터 해가지고 완벽하게 타점 맞춰드렸다. 백칠십이 퍼센트 상장빔 먹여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에이피아이 쓰리 상장하는 모습 업비트에 볼 수가 있었어요. 완벽했습니다. 찌라시 정보. 팔월 구일에도 제가 사이버 올려드렸었죠. 팔월 십이일에 제가 업비트 원화 상장 있다라고 정보 드렸습니다. 찌라시 정보 완벽했어요. 현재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팔월 구일에. 팔월 구일이면 이때였는데 지금 보게 되면 이때부터 해서 타점도 완벽하게 제가 타점 알려드린 곳보다는 상장빔이 더 나왔습니다. 거의 이백 퍼센트가 올랐다. 하루 만에 세 배 폭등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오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제가 팔월 오일에 제가 빗썸 상장하기 전에 알려드렸습니다. 바이낸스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팔월 십구일에 빗썸 상장 있다라고 미리 알려드렸었는데 여기 검은색 선 넘었을 때 추천드렸었죠. 상장 노려보시라고. 바이오 프로토콜 이때 완벽하게 제가 찌라시 맞춰드렸죠. 이 이후에 상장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트 알려드린 게 보게 되면 여기서 알려드렸어요. 여기서 여기서 알려드려가지고 바이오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제가 팔월 오일 알려드렸으니까 이때부터 해가지고 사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알려드렸던 이 추세선 보이시죠? 하늘색 추세선 완벽하게 찍었어요. 약간 넘긴 했는데 거의 비스무리하게 맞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냉정하게 제가 알려드린 구간부터 해서 얼마나 올랐냐 보게 되면 여기까지 해서 한 사백삼십 퍼센트 못해도 다섯 배는 먹을 수 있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칠월 달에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이퍼레인 그리고 옴니 네트워크로 상장비 엄청나게 먹여드렸죠. 그리고 제가 실시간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